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들의 상상력을 쑥쑥 키워줄 재미있는 놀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출발합니다. 첫 번째 놀이는 이야기 주머니예요. 작은 주머니에 그림이나 장난감 같은 물건들을 넣고 하나씩 꺼내면서 이야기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주머니에서 인형이 나오면 어느 날 숲속에서 길을 잃은 인형이 있었는데 처럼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죠. 아이들의 상상력으로 멋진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는 나만의 악기 만들기예요. 빈 상자나 페트병에 곡식이나 작은 돌멩이를 넣어서 흔들면 멋진 악기가 된답니다. 색깔 있는 종이나 그림으로 예쁘게 꾸며도 좋아요. 가족과 함께 신나는 음악회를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놀이는 그림자 놀이예요. 어두운 방에서 손전등이나 스마트폰 불빛을 비추고 손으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강아지, 새, 토끼 같은 동물을 표현할 수도 있고 얼굴을 재미있게 변형시켜 볼 수도 있어요. 상상력을 발휘해 멋진 그림자 연극을 만들어 보세요. 네 번째는 블록으로 세상 만들기예요. 블록을 이용해 집, 동물원, 우주 정거장 등 상상하는 모든 것을 만들어 보세요. 블록이 없다면 나무젓가락이나 종이 상자를 활용해도 좋아요. 창의력을 발휘해 멋진 세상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요리사 놀이예요. 가족과 함께 간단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샌드위치나 과일 샐러드처럼 쉬운 것부터 시작해도 좋고, 요리책을 보면서 새로운 메뉴에 도전하는 것도 재미있을 거예요. 맛있는 음식을 만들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여섯 번째는 자연과 함께하는 자연놀이예요. 밖에 나가 자연을 관찰하고 나무잎이나 돌멩이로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아이들은 창의력을 기를 수 있고 자연 속에서 뛰놀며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정서적인 안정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조물조물 블록 성놀이예요. 블록을 쌓아 멋진 성을 만들어 보세요. 높이 쌓아서 하늘까지 닿는 성을 만들고 예쁜 깃발을 꽂아보는 것도 좋아요. 블록을 쌓으며 아이들의 꿈도 함께 자라날 거예요. 마지막은 상상 놀이입니다. 주변의 물건들을 이용해 전혀 다른 것을 표현해보는 놀이예요. 이를 통해 아이들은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엉뚱한 상상도 존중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놀이들 어떠셨나요? 정말 재미있겠죠? 지금 바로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활용해 아이들과 신나는 놀이를 시작해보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은 무한하니까 분명 멋진 작품들을 만들어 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